안녕하세요. 연극 민들레에서 민들레 역할을 맡은 배우 주슬기입니다. 제가 맡은 배역은 민들레인데요. 민들레는 태어나자마자 보육원에 맡겨지면서 성인이 될 때까지 보육원에서 자랍니다. 그리고 성인이 된 후 보육원을 나오고서 사회로 나갔을 때 사람들한테 버려질까봐 표현하지 못하는 그런 세상을 살아가면서 왜 지금의 자신이 됐는지를 자신의 과거의 사건들을 생각해 보면서 주체적인 삶을 찾아가는 그런 인물입니다.
남자친구와 선생님 역할을 맡은 배우 임동진입니다. 선생님 역이 힘이 없는 친구들과 힘이 있는 친구들을 나눠서 차별을 하는 그런 선생님 역할을 맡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남자친구 역할에서는 민들레와 처음으로 사랑을 나누는 사람인데요. 현실의 벽에 부딪혀서 이루어지지 못하는 사랑이라고 해야 되나요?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공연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재밌고 이쁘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공연 때 봐요.
국화 역할을 맡은 배우 곽은혜라고 합니다. 제가 맡은 국화라는 캐릭터는 민들레와 같이 보육원에 버려진 캐릭터인데요. 태어나서 한 번도 엄마 얼굴을 본 적이 없는 캐릭터예요. 그렇지만 누구보다도 엄마를 그리워하고 부모에 대한 사랑을 갈망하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가지고 있는 인간의 그리움을 대변할 수 있는 캐릭터이지 않을까 싶고요. 극장에서 만나요.
팀장과 노래방 사장님 역할을 맡은 황현욱이라고 합니다. 주인공 민들레를 스트레스를 주는 팀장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노래방 사장님은 흔히 주위에서 볼 수 있는 인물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그 인물들을 만나가면서 재밌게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보러 와주세요.
저희 작품의 제목은 민들레입니다. 여주인공 이름이 민들레인데 이 민들레라는 여자가 보육원에서 자라서 사회에 맨몸으로 나와서 이제 표류하는 내용을 담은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큰 갈등이 있지 않고 보통의 연극들이랑 좀 다르게 굉장히 잔잔하게 흘러가는 작품이고, 이 민들레 풀씨가 이제 후루루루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이 민들레의 사건들이 후루루루 이렇게 흐르는 작품입니다. 민들레의 그 잔잔한 슬픔에 많이 공감해 주시고 많이 위로받고 이 공연장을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름답게 좀 살고 싶어서 이 작품을 썼는데 관객분들이 어떻게 봐주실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이제 배우분들이랑 해서 최선을 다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공연장으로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